Hola, 안녕하세요. 김유정입니다. 스페인어 왕초보 어휘 12강입니다. 이번 12번째 시간에서는요, 커피 그리고 디저트와 관련된 어휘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어휘 배우기 들어갈게요. 먼저 커피라고 하는 이 단어는 스페인어로 어떻게 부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커피. 영어의 커피, 뭐 한국어의 커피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Café. 남성 명사예요. 남성 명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Café. 그렇죠. 에 강세가 있으니까 café가 아니라 café. 네, 이렇게 이제 읽어주시면 이게 커피라고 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떤 커피들이 있는지 이번 시간에 볼 건데요. 그 전에 일단 디저트라고 하는 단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디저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Postre. 한 번 더. Postre. 그쵸? 우리 디저트는 식사를 마치고 난 후에 먹는 음식이죠. 그래서 뭔가 후, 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post, 이게 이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re가 뒤에 붙어 있는 형태예요. 한 번 더 읽어볼게요. Postre. 그렇죠. 이게 이제 디저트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커피의 종류를 좀 볼 건데요. 먼저 에스프레소예요. 그래서 커피 원액이겠죠. 에스프레소는 영어처럼 그냥 에스프레소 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혹은 이렇게도 부릅니다. 우리 두 번째에 있는 표현도 한번 읽어볼게요. Café solo. 그렇죠. 우리 café 하게 되면 아까 커피였고요. Solo 하면은 이제 오직 단 하나의, 영어로 치면 only에 해당이 되는 거죠. 즉 커피 only예요. Café solo. 그러니까 물이나 우유 같은 기타 다른 거를 안 섞고 그냥 딱 그 에스프레소 원액만 가지고 있는 커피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뭐 에스프레소 하게 되면 에스프레소라고도 부를 수 있고 혹은 café solo라고도 부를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다 표현 방법이 있으니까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afé solo 있고요. 굉장히 쓰죠. 그쵸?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아메리카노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아메리카노죠. 자, 아메리카노는 크게 딱히 원래 그 단어와 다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까 왔던 café 뒤에다가 아메리카노 넣어주면 이게 이제 아메리카노 커피라는 뜻이 됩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아메리카노 커피, café americano. 그렇죠. 한번 더 읽어볼까요? Café americano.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는 이 café랑 아메리카노가 거의 붙은 식으로 발음이 돼요. 거의 붙어 있는 식으로. 그래서 café americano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게 됩니다. Café americano, café americano 이건데 이제 붙여서 빠르게 원어민들은 발음을 한다라는 거. 아메리카노는 아까 봤던 그 에스프레소 혹은 café solo에다가 물을 좀 더 넣어서 덜 쓰게 먹는 그런 커피인 거죠. 그래서 물이 들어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카페라떼라는 음료를 스페인어로 어떻게 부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Café 나와 있고 con은 뭐뭐와 함께 혹은 뭐뭐를 넣어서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전치사예요. Leche는 바로 우유입니다. 즉 우유를 넣은 커피 이런 식으로 단어가 조합이 되어 있는 거죠. 뭐 사람에 따라서는 그냥 라떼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제 이 표현도 굉장히 많이 쓰는, 사실 이 표현을 더 많이 쓰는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우리 카페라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갑니다. 카페라떼는 café con leche. 그렇죠. 근데 사실은 실제 이제 원어민들은 café con leche 이렇게 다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 한 템포씩 쉬면서 말하지 않고요. 그냥 쭉 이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한번 쭉 연결해서 이 단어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를 넣은 커피가 되겠네요. 갑니다. Café con leche. 그렇죠. 이 con이 마치 꼴처럼 발음이 돼요. Con을 완전히 café con leche, con이라고 할 필요 없이요. 이제 부드럽게 con과 leche를 이어주는 느낌으로 읽어주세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Café con leche. 그렇죠. Café con leche. 좋습니다. Café con leche, 카페 라떼가 되고요. 자, 이번에는 조금 생소한 커피가 나와 있는데요. Cortado라고 제가 써놨어요. 사실 한국에서는 잘 마시지 않는 커피이긴 한데 스페인에서는 굉장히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마시는 커피입니다. 뭐냐면은 이제 말 그대로 cortado, cortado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는 아까 우리 에스프레소에다가 우유를 넣은 건데요. 라떼 같은 경우는 에스프레소랑 우유가 거의 1대1 비율로 우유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cortado는 에스프레소에다가 우유를 아주 조금만 넣은 거예요. 라떼만큼 많이 안 넣고요. 우유를 넣긴 넣는데 에스프레소가 너무 쓰니까 그 쓴맛을 조금 없애주기 위해서 조금 우유를 넣은 음료가 바로 이 cortado라고 하는 커피입니다. 자, 우리 cortado 커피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갑니다. Café cortado. 그렇죠. 한 번 더 읽어볼까요? Café cortado.
좋습니다. 그래서 아, cortado라고 하는 커피도 있구나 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한국에서 스페인어를 배울 때는 몰랐다가 스페인 현지에 가서 친구들이 마시는 걸 보고 그때 아, 이런 커피도 있구나 라는 걸 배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커피를 주문을 할 때 그게 따뜻한 건지 혹은 아이스인 건지 이런 것도 조금 알면 좋겠죠. 그래야 우리가 주문을 할 때 너무 더워서 목이 마른데 따뜻한 걸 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따뜻한 거, 아이스 이 두 가지 용어에 대해서 볼 건데요. 먼저 따뜻한, 우리 hot이라고 하죠. 그 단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따뜻한, caliente. 형용사예요. 한 번 더 읽어보면 caliente. 그렇죠. 이게 영어로 치면 hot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스 음료다라고 했을 때는 그 아이스에 해당되는 얼음이라는 단어가 필요한데요. 요겁니다. 얼음이란 단어가 바로 hielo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얼음, hielo. 자, 따라서 아이스로 주세요 혹은 얼음을 넣어서 주세요 하게 된다면 뭐뭐를 넣은, 뭐뭐와 함께라는 전치사 con과 함께 쓰입니다. 자, 그러면 아이스로 얼음을 넣어서 라는 표현 읽어보겠습니다. 갑니다. Con hielo. 한 번 더. Con hielo. 그렇죠. 그래서 이제 hot이냐 아이스냐를 만약에 물어본다고 한다면 caliente 혹은 con hielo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좀 특이했던 거는 제가 예전에 스페인에 갔을 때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마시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달라고 했는데 이제 con hielo 해서 잘 시켰어요. 근데 딱 저한테 주신 건 뭐였냐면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한 컵하고 아이스컵 한 컵 이렇게 두 개의 컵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특이하다 싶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카페만 그랬던 게 아니라요. 굉장히 많은 카페들에서 아이스 음료를 줄 때 이미 아이스컵에다가 이제 커피를 부어서 하나로 주는 게 아니라 이제 뭔가 배려를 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따뜻한 거 실컷 즐기고 그 다음에 이제 너가 먹고 싶을 때 너가 알아서 스스로, 손님이 스스로 따뜻한 음료를 아이스컵에 부어라 이런 <laughs> 의미라고 저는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뭐 적응이 됐는데요. 처음에 만약에 스페인 여행 가셔서 아이스 주문했는데 그렇게 나오시면 당황하지 마시고 아, 뭐 그런 의미겠구나 <laughs> 생각하시고 이제 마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그 아이스 음료와 관련된 어떤 일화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우리 커피에 설탕을 넣어서 먹기도 하죠. 설탕은 이렇게 부르고 masculino, 남성 명사네요. 읽어보겠습니다. Azúcar. 그렇죠. 우에 tilde가 있으니까 우에 살짝 강세 주면서 읽습니다. 한 번 더. Azúcar.
그렇죠. Azúcar. 이게 sugar, 설탕이라고 하는 단어고 설탕을 넣고 안 넣고 이런 표현을 우리가 쓸 때가 많겠죠. 그러면 그때는 con이라는 전치사 혹은 sin이라는 전치사가 필요한데요. con은 아까도 여러 번 봤지만 뭐뭐와 함께 혹은 뭐뭐를 넣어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con azúcar 하면 설탕을 넣고가 되고요. o는 또는 이라는 뜻이에요. 영어의 or입니다. 그래서 양자택일 할 때 쓰는 거죠. 이거 아니면 이거예요. 근데 아니면 뒤에 있는 게 sin azúcar라고 되어 있죠. sin은 뭐뭐 없이, 영어로 치면 without 하는 표현이 됩니다. sin azúcar 하면 설탕 없이, 즉 설탕 빼고. 그래서 점원이 이제 카페나 바에서 설탕 넣어드릴까요? 빼드릴까요? 이런 말을 했을 때요. Con azúcar o sin azúcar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겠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커피를 넘어가서 차를 한번 볼게요. 네, 차는 영어의 tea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우리 차, 마시는 차 한번 읽어볼게요. Té. 그렇죠. 한 번 더. Té. 커피와 마찬가지로 남성 명사입니다. Masculino. 그러다 보니까 자, 만약에 앞에 정관사를 붙인다라고 한다면 el té 이렇게 가겠죠. 혹은 부정관사면 un té 이렇게 가겠네요. 그쵸, 그쵸? 그래서 어쨌든 té라고 하는 것은 남성 명사가 되겠고요. 지금 사진에서 보시면 차가 홍차도 있고 녹차도 있네요. 자, 그럼 홍차, 녹차 어떻게 스페인어로 표현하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홍차는요. Té 쓴 다음에 그 뒤에 negro라는 단어를 붙이는데요. Negro는 검은색의 라는 뜻이에요. 혹은 검은색이라는 명사적 뜻도 되고요. 그래서 영어로 우리 black tea 하면 홍차가 되는 것처럼 스페인어로도 이제 검은색 tea라고 해서 이게 홍차가 됩니다. 자, 우리 홍차 한번 읽어볼게요. 갑니다. Té negro. 그렇죠. Té negro 하면 홍차라는 단어고요. 그 다음에 옆에는 녹차죠. 녹차는 이 verde라고 하는 단어를 필요로 하는데 녹색 혹은 녹색의라는 뜻이에요. 즉 녹색의 차, 녹차, green tea가 되는 거죠. 자, 우리 녹차도 한번 읽어볼게요. Té verde. 그렇죠. 한 번 더. Té verde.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어떨 때 이미 카페를 너무 많이 마신 날은 뭐 té를 시킬 수가 있겠죠. Tea를. 그래서 té negro, 홍차, té verde, 녹차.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디저트, 케이크를 빠뜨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케이크라고 하는 단어를 볼 건데요. 우리 케이크는 두 가지 단어가 많이 쓰여요. 둘 다 많이 쓰이기 때문에 둘 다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케이크 첫 번째로 있는 단어 한번 읽어볼게요. 갑니다. Tarta.
이게 이제 케이크라고 하는 단어고요. 영어의 케이크랑 너무 다르게 생겨서 조금 당황스러워요. 근데 뭔가 그 타르트라는 그 단어를 떠올리면 tarta, 타르트 비슷한 느낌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케이크란 뜻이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단어도 읽어보겠습니다. Pastel. 그렇죠. 그래서 케이크는 tarta 혹은 pastel 써주면 되겠고요. 지금 사진에 보이는 케이크 같은 경우는 치즈케이크죠. 자, 그럼 예를 들면 치즈케이크라는 단어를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그 뒤에다가 치즈의라는 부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음식이나 음료할 때도 배웠지만 스페인어는 명사랑 명사가 직접적으로 뭐 queso tarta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할 수가 없어요. 반드시 de, 뭐뭐의라고 하는 전치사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치즈는 queso라고 하는데요. 그 뒤에 치즈의라고 하는 de queso를 붙여주게 되면 그게 치즈케이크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치즈케이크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만들어서 읽어볼게요. 갑니다. 치즈케이크는 tarta de queso. 그렇죠. 그래서 한국어 어순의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아마 이 구조를 잡기가 쉬우실 겁니다. 직역하면 치즈의 케이크 이렇게 가는 거죠. Tarta de queso. 그렇죠. 저 치즈의 케이크, tarta de queso 혹은 pastel de queso 하셔도 되고요. Queso가 치즈구나 라는 거. 그때 이제 de가 뭐뭐의라는 전치사 반드시 필요하다. 자, 그 다음 아이스크림을 보겠습니다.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는 디저트죠. 자, 아이스크림은 영어 아이스크림과 너무 다르게 생긴 그런 단어가 나왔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Helado. 한 번 더. Helado. 그렇죠. 우리 이제 아이스크림이랑은 좀 다르게 생겼는데 젤라또 이 단어랑은 좀 느낌이 비슷하지 않나요? Gelato, helado. 그렇죠. Helado 아이스크림이에요. 자, 그랬을 때 아이스크림은요, 지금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초코, 딸기, 바닐라 맛 등등등 다양한 맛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각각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먼저 초콜릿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초콜릿은 영어랑 스펠링은 이제 거의 똑같지만 발음이 다르겠죠. 자, 우리 초콜릿 읽어보겠습니다. Chocolate. 그렇죠. Chocolate. 그 다음에 딸기, 딸기 맛 할 때 그 딸기라고 하는 단어는요, Fresa. 한 번 더, fresa. 이게 이제 딸기고요. 마지막 바닐라는 이게 바니아 같이 생겼는데 그게 아니라 vainilla예요. 그 바랑 N 사이에 E가 있어요. 바닐라 한번 읽어볼게요. Vainilla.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 초콜릿 아이스크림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초코맛 아이스크림, 그쵸? 초콜릿 아이스크림이라는 그 구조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렇죠. 초콜릿의 아이스크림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즉, helado de chocolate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럼 바닐라 아이스크림은요? 그렇죠. Helado de vainilla. 바닐라의 아이스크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되시겠죠? 그래서 지금 뭐 helado de chocolate, 초코 아이스크림, helado de fresa, 딸기 아이스크림, helado de vainilla, 바닐라 아이스크림 이런 것들 이제 이번 시간에 잘 익혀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커피 디저트 관련해서 우리가 문장을 하나 또 배워볼 건데요. 바로 ir a 동사원형 하는 표현입니다. 이제 미래 표현이 될 거고 영어에 be going to 하는 표현이에요. 해석해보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문장인 거죠. 자, 그랬을 때 이때 이 ir가 주어에 맞춰서 형태를 이렇게 저렇게 변형을 하는데요. 내가 만약에 주어가 되면 yo 하게 되면 ir가 voy 하고 바뀝니다. 그쵸? 그래서 voy a 그 다음에 이제 동사 원형을 넣을 때 그때 그 자리에 이번 시간에는 tomar라는 동사를 사용하겠습니다. tomar는 간단한 것을 먹다, 마시다 라고 하는 동사인 거죠. 먹다, 마시다 둘 다 뜻을 가지고 있어요. tomar가. 그래서 voy a tomar 하면 나는 뭐뭐를 먹을 거야, 마실 거야 하는 문장이에요. 자, 이 부분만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뭐뭐를 먹을 거야, 마실 거야. 갑니다. Voy a tomar. 그렇죠. Voy a tomar. 나 뭐뭐 할 거야. 그냥 이제 가볍게 친구한테 아, 나 너무 피곤하다. 나 커피 마실게. 나 배고프다. 뭐 케이크 먹을게. <laughs> 그쵸? 배고프면 케이크 먹어요. 케이크 먹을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고 뒤에 오늘 배운 커피와 디저트 용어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예문 한번 볼까요? 나는 커피를 마실 거야. 그쵸? 이제 너무 피곤해서 안 되겠다. 벌떡 일어나가지고 나는 커피를 마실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상황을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뭐 그냥 캐주얼하게 나 커피 마실게. 이렇게 하는 상황. 자, 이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Voy a tomar un café. 그렇죠. Voy a tomar un café 라고 해서 이제 그냥 커피 한 잔, un café, 그냥 어떤 커피를 마신다라고 해주고요. 이때 voy a tomar 하는 이 표현 잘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커피 말고 나는 아이스크림을 먹을 거야. 너무 더워서 갈증나고 아이스크림을 먹을 거야. 한번 이것도 읽어볼게요. 갑니다. Voy a tomar un helado. 그렇죠. 그래서 조금만 더 빨리 읽어보면 Voy a tomar un helado. 이렇게 더 tomar un helado 이게 좀 더 연음이 되기는 하는데요. 일단 우리가 왕초보 단계에서 하는 거니까 조금 하나하나씩 또박또박 좀 읽어보도록 하고 만약에 연결해서 읽은다면 이게 쭉 연음으로 Voy a tomar un helado 이렇게 갑니다. 한번 해볼까요? Voy a tomar un helado.
그렇죠. 굉장히 빨라요. 원어민 속도는 조금 더 빠르다고 할 수가 있네요. 자, 그랬을 때 이제 핵심은 이 ir가 voy 하고 변형을 하는구나 라는 이 불규칙 변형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계속해서 내가 주어일 때를 볼 거기 때문에 voy 이렇게 가볼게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다양한 커피 디저트 어휘를 바탕으로 연습하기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커피와 디저트, café와 postre 관련된 용어들을 봤어요. 자, 1번 문제입니다. 다음 한국어에 해당하는 스페인어를 올바르게 연결하는 문제예요. 자, 1, 2, 3, 4번 요런 한국어들이 제시가 됐고요. A, B, C, D 이렇게 스페인어 어휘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연결해 보실게요. 오케이, 그러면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1번 커피는 우리 스페인어로 뭐라고 하죠? 간단하죠? Café. 에 강세 있습니다. Café. 두 번째 설탕은요? 그렇죠. Azúcar. 세 번째 케이크는? 그렇죠. Pastel 혹은 tarta. 둘 다 가능하고요. 네 번째 차는 이거 쉬웠죠. 영어의 tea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té, té 이렇게 이제 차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 그 다음 중 우유, 우리 우유를 스페인어로 leche라고 하는데요. 우유가 들어있는 커피를 모두 고르세요 라고 하죠. 자, 이거는 약간의 커피적인 지식이 좀 필요하겠어요. 제가 아까 잠깐 설명을 드렸던 그 내용을 참고해서 답을 골라주세요. 자, 뭘까요? 우유가 들어있는 커피는? 그렇죠. Café cortado. 우리 cortado 하게 되면 이제 에스프레소에 우유를 아주 조금만 넣은 커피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그렇죠. Café con leche, 카페라떼. 카페라떼는 우유랑 에스프레소가 거의 반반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는 커피가 됐었고요. 그리고 뭐 café solo, café americano, café americano는 우유가 들어가지 않죠. 마치 뭔가 우리 커피 전문가가 돼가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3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문장을 보고 빈칸에 올바른 단어를 넣는 거예요. 자, 지금 시원한 아이스 커피가 사진으로 제시가 돼 있죠. 나는 아이스 커피를 마실 거야 라고 합니다. 나는 마실 거야 라는 표현이 voy a tomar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아까 봤고요. Un café, 커피는 커피인데 아이스. 자, 아이스, 얼음을 넣은 이라는 표현이었죠. 얼음을 넣은 하니까 그렇죠. Con hielo. Voy a tomar un café con hielo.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Voy a tomar un café con hielo. Un café con hielo. 아이스 커피라는 거고요. 그 다음 나는 따뜻한 차를 마실 거야 라고 합니다. 나는 따뜻한 차. 우리 차라고 하는 단어가 지금 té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밑줄 친 내용 따뜻한을 여기에다가 té 뒤에다가 넣어줍니다. 왜? 스페인어는 형용사가 명사 뒤에 위치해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수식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 따뜻한. 그렇죠. Caliente. 오케이, muy bien. 그러면 voy a tomar un café. 그렇죠. 카페가 아니라 차죠. Un té caliente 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뜻한 차. 다시 한번 voy a tomar un té caliente. 그렇죠. 이렇게 이제 caliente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는 치즈케이크를 먹을 거야 라는 문장이에요. 보니까 치즈의라고 하는 de queso가 나와 있고 빈칸은 케이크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케이크는 그렇죠. Tarta 혹은 pastel. 그러면 voy a tomar una tarta de queso. 네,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완성해 볼 수 있습니다. 좋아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커피와 디저트 관련된 여러 가지 용어들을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확인하기 한 번씩 읽고 수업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커피는 café. 그렇죠. 디저트는 postre. 그 다음 하나씩 또 읽어볼게요. 에스프레소 갑니다. 에스프레소. 혹은 café solo. 아메리카노, café americano. 그 다음 카페라떼, café con leche. Cortado, café cortado. 그 다음에 따뜻한 해볼게요. Caliente. 아이스, con hielo. 그 다음에 설탕, azúcar. 차는 té. 케이크 갑니다. Tarta 혹은 pastel. 마지막 아이스크림, helado. 그렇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 관련된 커피와 디저트 관련된 단어들을 모두 봤고요. 이렇게 커피랑 디저트 용어 보니까 진짜 정말 먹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드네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 12강 커피 디저트 용어 마무리하고 우리는 다음 시간 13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3강에서 볼게요. Adiós!